네. 와.
이제 공항 도착했고 표 끊고 들어갈 거예요.
찍고 있어.
어? 아, 그래? 나, 아, 지금 상황이 굉장히 곤란하게 됐고요. 아니, 우리 근데 타야 되는 거 맞아?
심한쌤!
가요?
지금 다른 일행이 늦어서.
아, 귀여워.
야, 우리만 가자! 야, 멀미약 저, 멀미약. 내 멀미약 어떡해요? 멀미약! 아! 내 멀미약 어떡해요? 문이 닫히고 있습니다.
지금 열두 시 십오 분쯤이고 배 타기까지 십오 분 남았는데 길을
곧 좌회전.
주소를 잘못 두 번이나 찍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금 빠르게 이동을 하는 중입니다.
조금 가다가 좌회전.
지금 엄청 고군분투 하시고 계시는 지금 이 상황이
네, 여기서 좌회전이에요. 조금 더 가다가. 일 분, 일 분.
진짜 와 진짜.
시아야, 어때? 배 승선한 느낌이? 어?
멀미 나요.
너 반바지 막, 반바지 막 갈아입었다. 아주 편해 보인다.
멀미 나요.
멀미나?
네.
어, 화이팅 해라. 밤새도록.
아.
아유, 우리 태영이는 뭐 보십니까? 지금 겨우겨우 돌아가고 있는데.
버, 버, 버퍼링 보고 있습니다.
어? 버퍼링이요?
예.
<laughs> 계속 버퍼링 걸리네요.
데이, 데이터가 안 돼요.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배에 승선한 느낌. 특히 우리는 또 엄청난 일들이 있었잖아요. 어떠셨나요?
아, 막상 배 타니까
네.
신발 이렇게
멀미, 멀미 맨 처음에 한 일 분 정도 했는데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
희원이 있어? 어.
오케이.
아, 밖에? 아, 안 나오고 왔어.
희원이 안녕.
안녕하세요.
너 언제 갈아입었어? <laughs> 잠옷으로?
엘리베이터.
대박.
알겠어요.
오케이.
가봤어요? 어.
지만쌤.
안, 안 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디 다녀오셨습니까?
밖에 잠깐만 갔다 왔습니다.
아, 네. 구경하셨습니까?
네, 굉장히 힘드네요.
아, 네.
저도 이제 저만의 시간을 가지러.
네. 아, 오케이. 네, 커튼을. 네, 안녕.
Good night.
네. 어, 현종쌤.
어.
네.
어, 지만쌤.
뭐 하세요?
이제 멀미 때문에 잠깐 도라르방
저 충전기 좀.
네?
왜?
불 좀 켜봐요, 쌤.
배터리 없어요.
저기 있는데.
아, 네. 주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주무셨나요?
원더 셔링 스타 밤하늘의 펄 울릉도요.
여기 어디인가요? 울릉도 첫 느낌 어떠신가요?
제주도 같아요.
제주도?
바라라.
짜라.
안녕하세요.
따라라라. 라라.
이렇게 물을 뚝뚝 흘려도 되는지 정말 죄송합니다. 아, 이곳이 Sweet home? 어떠신가요? 여기 지금 나리분지에 도착했습니다. 와, 버스가 다행히도 운행이 잘 돼서 도착을 하긴 했는데 여기가 울릉도의 유일한 평야지대라고 하는데 이거 진짜 진짜 예뻐요. 이거 눈도 눈도 이거 완전 깊게 빠져들고 진짜 다른 나라에 온 것 같이 엄청 예뻐요. 엄청.
그 얼마나 도덕이었는지. 우리 삼석동 세 발을 피었습니다.
치웁시다요.
도덕 없다는 게 싸가지 없다 그런 건가요? 싸가지 없다? 그건
지금은 잠깐 숙소에 나와가지고 이제 일정을 시작하는데 버스 시간을 잘못 맞춰가지고 천부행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간 다음에 이제 도동항 쪽으로 이동할 거예요.
슈페르메르카로.
오케이.
슈퍼마켓 어디 있어요? 나는. <laughs> 자, 여기.
여기는 지금 독도 정원을 가고 있는 지금.
뭐야, 저기도 뭐 찍고 있네? 이게 바로 힙합이죠? 안 보이나?
빨리 오세요.
자, 지금 케이블카를 타러 가는 길입니다.
저는 청소년으로 들어갔습니다.
어, 성공했습니다. 지만 지금 청소년으로 들어왔고요. 와.
저로 와셔요.
어떤가요, 여러분? 드디어 탔습니다. 눈이 좀 많이 왔으면 못 탔을 텐데 케이블카를 탔습니다.
둘 다 앉아. 제가 거기 앉아.
이 케이블카를 타면 독도가 보이나요?
안 보이는데 이게. 독도가 어디 있는데?
오, 출발합니다. 와, 눈이 어제 예쁜 날이에요. 와, 근데 눈 진짜 예쁘게 내린다.
그러게요.
Even if it doesn't seem quite right, you meant for me much more than anyone I've met before. One single night with you, little Jessie. I have no bitterness, my sweet. I'll never forget this one.
바람이 부는 어느 겨울날 같은 옷을 입고 잃었던 그곳에서 우리는
빛이 나서 못 보겠다고. <laughs> 너무 좋다고. 아! 이렇게 이렇게 좋아.
맛있죠, 맛있죠?
Let me sing you a waltz.
어느 쌤 누가 찍어야 돼? 우리가 찍을까?
내가 뭐 먹고 있는지 아니?
어? 네, 난 줄여줘요, 쌤.
네.
사 정도로?
부식이 밥.
왜 소리 안 나?
나 줄였어. 음. 이게 울릉도 특산물 명이나물까지 올려서 한 입에.
I've been living with a shadow overhead. I've been sleeping with the cloud above my bed. I've been lonely for so long.
근데
저기 파란 무늬까지예요?
준비!
절대 소리 내지 말게요.
준비! 시! 야! 아이, 뒤에, 뒤에 부정 출발, 부정 출발! 준비! 시작! 와, 인지쌤 빨라!
Can't seem to move on.
I've been hiding all my hopes and dreams away, just in case I ever need 'em again someday. I've been setting aside time to clear a little space in the corners of my mind. All I wanna do is find a way back into love. I can't make it through without a way back into love.
블루 크루즈 홈페이지예요.
어떡해요?
일. 일단 얘, 어, 아닌가?
이게 더 빨리요.
그러네.
통제되었습니다.
진짜예요?
일단 가자.
어제도 엊그제도 이렇게 탔단 말이에요.
아니야.
가자 일단 빨리. 안 가. 저 아, 빨리 가봐.
아.
추워.
혼자 혼자 신났어.
가자.
아, 진짜 어떡해. 아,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우리가 드디어 관음도에 왔습니다. 드디어.
와.
네. 마지막 날. 네?
아, 저 너무 설레요.
지금 우리가 올 수 없었는데요. 드디어 왔습니다. 이 얼마나 행운입니까? 자, 관음도. 자, 영어 잘하는 분, 관음도의 형성에 대해서.
의견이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
자, 영어로 한번 해보시죠.
In the past.
그렇죠?
The island.
오래 살아서 뭐 하겠어요?
오늘 버스 다 나와주래요.
우와! 여러분!
어, 개 무서운데요?
자, 보이십니까? 우리가 지금, 네,
와, 개 무서운데요? 쌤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요. 와, 이거.
관음도로 향하고 있습니다. 네.
전망대로 세 개월 때.
이렇게 하늘은 정말 아름답고요. 우와, 대박, 대박.
아, 소리 질러주세요.
자, 출발!